저는 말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가끔 환자들에게 말을 겁니다. 특히 침 놓을 때 주의를 다른 곳으로 분산시키기 위해서 말을 겁니다. 사실 쓸데없는 일이긴 합니다. 환자들은 말하다가도 따끔따끔한 침에 하던 말을 멈추곤 합니다. 사실 주의를 분산시키는 것은 침 맞기 전에 긴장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환자 몇 명이 베드에 있습니다. 환자 한 명이 나에게 뭐가 그리 신나는지 묻습니다. 나는 대답합니다. 그럼 슬플 필요가 있냐? 즐거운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일이 힘들어도 일을 할 수 있으니 좋고, 일이 없으면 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일도 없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욕심도 아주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것이 가능하게 되면 돈의 가치는 폭락하게 될 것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돈이 많은데요. 돈을 벌 필요가 없어집니다. 돈이면 돈을 더 많은 돈을 벌어도 가치와 만족감은 계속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것은 둘째치고 환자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침을 놓을 때는 특히 가벼운 마음으로 놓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기운이 침을 통해서 환자에게 전해진다. 이렇게요. 예전에 한 후배가 아침에 침을 놓고 있는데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그날따라 환자들이 유난히 아파하고 불쾌했습니다. 그 후배가 침을 아프게 놓지도 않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환자들이 불쾌하고 불편해했습니다. 후배의 얼굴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물었습니다. 집에 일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인다고. 그래서 침을 놓지 말고 다른 일을 하거나 쉬라고 했습니다.
기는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생각의 움직임 역시 기입니다. 불안해하는 의사의 손떨림이 꼭 아니더라도 환자는 느낄 수 있습니다. 침은 기를 치료하는 것입니다. 기는 혈을 움직이고 혈을 따라 기가 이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을 놓을 때는 집중하지만 마음은 가볍게 침을 놓아야 합니다. 이 환자의 병이 위중하기 때문에 내가 심각한 마음을 가지면 그 기운이 내 손에서 침을 따라서 환자에게 갑니다. 이것이 환자에게 좋을 리는 없습니다. 어떤 화가 난 사람, 가만히 있으면 어딘가 아우라를 뿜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스스로 다루지 못한 마음이 자기 주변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환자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만 내가 기분이 좋냐고 한 환자는 그런 이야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그 근처 베드에 걸터 앉아서 잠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나는 내가 아는 분야가 아니면 거의 무식하기 때문에 들어도 잘 이해 못할 때가 많습니다. 게다가 중국어입니다. 의학 분야가 아니면 못 알아듣는 것 투성이에요. 그래도 잘 들어봅니다. 듣다 보면 알 수도 있겠지요. 혹시 내가 잘못 이해한 것 있으면 다시 물어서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환자의 직업은 엔지니어입니다. 어느 쪽인지 확실하진 않은데 전신, 통신망에 관련된 엔지니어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이해할 리는 없지요. 나는 핸드폰 요금이나 내고 와이파이나 쓰는 사람이니 환자가 들어왔을 때 또 몸이 안 좋아졌는지 안색이 회색으로 변해져서 왔습니다. 예전에도 침을 맞고 나면 안색이 돌아오는데 일이 바쁘거나 해서 치료를 받으러 오지 않으면 얼굴에 회색빛 안색이 다시 생깁니다. 이번에도 침을 맞고 나니 회색빛이 수그러들고 안색이 조금씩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표정도 밝아졌고요.
처음에 왔을 때에 비해 몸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처음엔 온갖 질병을 다 들고 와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증상들이 많았습니다. 기괴한 증상들. 아주 작은 바람도 쐴 수 없고 온몸을 두르고 감추고 다녔습니다. 한여름에도 에어컨 바람조차 불편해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감각, 이상한 감각들이 모두 나아졌습니다. 글로 이 환자에 대해서 써보고 싶긴 한데 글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늦게 온 두 환자가 서로 죽이 맞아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알고 보면 서로 멀지 않은 인연도 있고, 그러다가 주제가 나에게 넘어왔습니다. 중국에서 앞으로 몇 년이나 더 살 것이냐. 만약에 내가 없으면 또 자기는 또 다른 의사를 찾아야 한다. 그러더니 갑자기 중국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라느니 그런 얘기가 계속 오가게 되었습니다. 한 명은 말만 얹을 뿐이지만 다른 한 명은 진짜로 소개시켜줄 기세였습니다. 그래서 손을 내저었습니다. 그러지 말라고. 나는 결혼에 관심 없고 생각 없고 어쩌고 어쩌고. 하지만 계속되는 두 환자의 극성? 갑자기 의사인 나를 놓고 아주 재미있어 합니다. 받아주고 싶지만 어려워요. 갑자기 뭐 북경에 집을 사라, 차를 사라, 북경 사람을 만나면 집도 있고 차도 있을 것이다. 도망왔습니다. 이제 환자 둘이 이야기를 하고 나도 마무리를 하고 집을 가야겠는데. 환자가 나갈 때까지 그 이야기네요.